아, 뭐해! 쟤 왜 안 가는데? 아, 뭐야 이것도! 왜 나만 노리는데! 엇가지 말라고!
이곳으로 모여.
먼저 가보자. 당신 방패 들고 있잖아! 가라고! 오늘 해볼 거는 두둥딱 바로바로 크래프톤사의 다크앤다커 모바일입니다. 여러분, 모바일 게임이에요. 어떤 게임이냐 한번 볼까요? 아시는 분들 있더라고. 이게 대충 어떤 느낌이냐, 배틀그라운드인데 무기를 가지고 운전을 돌고 몹도 사냥하고 뭐 파밍 해가지고 성장시키는 게임이더라고요. 빼앗고 살아남아 탈출하라! 너무 기대되는걸? 이거 무슨 게임일까? 모바일 공식 카페, 여기서도 운영자분들이 직업 정보라거나 이런 거 이렇게 올려주시고 팁 같은 거 이벤트나 또 YouTube 채널도 있으니까 여기서 직업에 대한 정보나 여러 가지 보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가셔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떤 게임인지 한번 봐야겠지, 그치? 어, 여러분 이거 제가 샀던 갤탭으로 플레이하는 거예요. 짜잔! 탭으로 하면은 최적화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직업이 여러 개가 있어요. Fighter, Cleric, Ranger, Rogue, Barbarian, Wizard. 제일 처음 했을 때 제가 레인저를 한번 해봤어. 궁수라길래 어렵더라고. 뭔가 내가 하기에는 초보가 하기엔 좀 어려운 것 같아가지고 좀 바꿨어요. 캐릭터를 다시 만들어서 로그로 시작했습니다. 이제 또 리퍼의 삶을 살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대기, 여기 로비가 있어. 계정 레벨도 있고 던전이 있어. 고블린 동굴에 잊혀진 성 있죠. 아이템 레벨이란 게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 아이템 레벨은 이백사십 점입니다. 장비를 좋은 걸 끼면은 더 높은 데로 갈 수 있더라고. 게임 시작하면은 공짜 아이템도 줘요. 이게 뉴비를 위한 바꿔 진행해서 매칭을 합니다. 지금 글로벌로 해가지고 다른 나라에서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매칭이 여섯 명이서 만난 거 보이시죠? 탐험이 곧 시작됩니다. 여섯 명. 자, 이제 시작된 거야. 여기 보시면 맵이 있죠? 여기 자기장 같은 거 보이세요? 이제 이게 좁아지는 거예요. 아이템을 이렇게 주워서, 자, 투구를 꼈어, 헬멧을. 이게, 이게 너무 현실적이라 가지고 걸려. 이게 안 때려줘. 파밍을 합니다. 음, 먹을 게 없군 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어! 어! 깜짝이야. 씨. 보면 이렇게 뒤로 가서 때리고 방패 때리면 데미지가 막힌다. 나 물약. 뭐지? 나 어디서 맞고 있는데 어디서 맞는 거야? 이게 목표는 지금 이 던전에서 나가야 됩니다. 보시면은 탈출 비석이라고 있거든요. 파란 색깔 보이죠?
화려한 무빙. 여기 보시면 이거 보이죠? 이거 사람들이 표정 태운 문어빵님께서 여기서 사망하셨습니다. 진짜 유저임. 다른 사람들이 난 저거 로봇인 줄 알았거든. 진짜더라? 일단 탈출 비석으로 나가야 돼. 여기서 죽으면 큰일 나요. 이게 죽으면 있잖아. 아이템을 다 떨구거든요. 나 충격받았어. 그래서. <laughs> 여긴데? 밑에. 아, 저기 있다. 자, 이렇게 하면 미션 클리어! 이렇게 해서 하면 던전이 이제 무사히 탈출한 거야. 이게 한 판입니다. 나 더 높은 데로 한번 가볼게요. 높은 장비를 끼면은 아이템 레벨이 올랐어요. 여기 하드 모드에 갈 수 있게 됐어요. 저 이거 신경 써서 해야 돼. 나 힘들게 파밍한 거 잃을 순 없어. 야, 사람 만나면 내가 다 잡아줄게. 멋있는 모습 보여줄게. 당장 바로 오픈되는 건 아니죠. 야, 몹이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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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사람! 아! 변신! 비겁하게 몬스터를 잡고 있는데 오다니. 방금 마법사였나? 아, 어떡해. 뒤에서 고블린이 때리는데. 저 사람 내가 맞짱 뜨러 가겠습니다. 딱 대라. 파밍하고 간다. 어. 방금 앞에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이거? 야, 오기만 해봐. 죽여버릴 거야. 어. 아, 진짜였어. 아, 미안해. 아! 아! 저 사람 나를 보고 있어. 내가 조밥인 걸 알았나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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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떡하지? 퀵슬롯. 근거리 너무 짧아 칼이. 근데 이거 로그가. 나 아직 기다려보지. 아 뭐해 쟤 왜 안 가는데? 아 뭐야 이것도. 왜 나만 노리는데. 엇가지 말라고. 너 양각이란 걸 아니? 양각? 양각? 어 양각? 너 당한 거야 임마. 자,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laughs> 어떡하지 이제? 아 몹이라고요? 아 왜 나 따라오는데. 자, 은신. 너 내가 붙으면 어쩔 거대 어쩔 거대 어쩔 거대. 아씨. 뭐야 조밥이잖아. 뭐야. 이게 조준이 그래도 자동으로 돼가지고. 어! 사람 아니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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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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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점프! 양각! 고블린! 힘을 내! 고블린! 싸워! <laughs> 뒤에서. 아유 저런. 사실 나는 잘하는 게 아닐까? 소질 있는 게 아닐까? 자, 이렇게 하면 탈출 클리어! 첫인상은 파티로 가는 것 같은데? 파티 자동 매칭. 오, 한번 해볼까? 오, 매칭 됐다. 어! 아까 그분들이네! 아, 이 사람들 못하던데? 나한테 죽었잖아! 나한테 죽으면 잘하는 거 아닌데.
마크 확인해. 이곳으로 모여.
오.
이곳으로 모여.
알았어.
이곳으로 모여.
라저네.
알았어.
마크 확인해.
오, 이런 것도 되네. 아, 이거 핑이 지키는구나, 이렇게 하면. 자, 이 초 남았어요. 일 초, 슛! 잘하자.
일 좀 해봐요. 아, 방패 막혀. 이 뭔가 왜 이렇게 오합지졸 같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곳으로 모여.
알겠다. 핑 한번 해줘야지.
알았어.
어, 뭐야? 어, 사람이다! 사람이다! 얘들아, 내가 앞장설게! 자, 점프! 얘들아, 내가 앞장설게! 죽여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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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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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치했어! 잘했어, 얘들아! 이거 이게 파티 플레이지! 아니, 영디 아니야! 지금 했어. 어! 어! 얘들아, 내가 갈게! 어? 아까 사람 있었지 않나? 혼자 다 잡았어? 이게 레이드인가? 몬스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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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빨리 살려! 고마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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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고무씨, 당신 좋은 사람이었구나. 아까 나한테 세방 거 나던데. 아, 이쪽으로 탈출하면 되는 거야? 즐거웠어요, 여러분. 어, 뭐야? 뭐야, 지만 나가? 야! 지만 나갔어! 이 배신자 장고무! 야, 고무야! 아니, 원수로야! 우리 무슨 일이냐, 이게? 아, 지금 원 줄어들고 있는데. 아, 망했어. 우리, 우리 힘을 합치자. 오스트로씨, 어, 여기야.
이곳으로 모여.
먼저 가보자. 당신 방패 들고 있잖아! 가라고! 아니, 왜 이렇게 쫄보? 어, 잠시만. 으아! 수고해라!
안녕.
<laughs> 아, 이런 게임이었구나, 이거. 아, 관전 한번 해볼까? 어. 아, 까비!
빨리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 안에서 사람을 죽여서 템을 뺏든 몹을 죽여서 파밍을 최대한 많이 하는 게 목적일 듯.
<clears throat> 아, 파밍을 많이 해야 된다. 그치. 그래서 더 강해져서 더 높은 던전을 가서 더 이렇게 파밍하고. Nightmare를 조금 무서운걸? 아이템 레벨 사백삼 레벨이야 벌써? 제가 땅 렙이라 가지고 하제를 하제 아까 갔잖아, 그치? Nightmare 어 도, 도전! 탈출석 말고 귀환석 있긴 하던데. 귀환석? 이건가? 탈출석. 오, 등록. 이거를 잘 이용을 해야 되는구나. Nightmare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무빙 무빙. 나 피해보자. 아, 베타 기간 아니라서. 어, 지금 하시는 분들은 아니, 아, 아니, 아니, 아, 이거 소용 아니야! 아, 긴급 탈출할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딴 사람들 하는 거 볼까? 어떻게 하는지? 어, 어, 망했네? 와, 아, 저렇게 무기를 바꿔가면서 하는 거구나. 어, 잘하는데? 이게 자동 조준이 되긴 하더라고요, 보니까. 오, 야, 뭐 잘하는데? 제가 공격하는 타이밍 약간 뒤로 뺐다가 무빙 치면서 잡아야 되네. 오케이, 나 이제 잘할 수 있을 거야. 저 배웠습니다. Go! 어, 점수가 낮다고 장비가? 왜? 왜, 왜 아이템 레벨이 떨어졌지? 어? 왜? 나 안 죽었는데? 아, 이거 긴급 탈출석을 눌러가지고 아이템을 다 떨궜다고! 안 돼! 아, 이게 긴급 탈출석이었구나. 아, 이게 기분 탓인가? 나도 무기라는 걸 한번 바꿔서 해보자. 바꿔가면서 이렇게. 아, 왜? 아, 오지마! 뭐야, 왜? 아, 싫어! 왜 이러세요? 싫어요! 뒤졌다, 너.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아이, 뭐야! 아니, 뭔 소리!
고블린 칼잡이가 얘도 죽이고 나도 죽였어. 보존된 장비가 있어. 다행이다. 사십 퍼센트 확률로 내 아이템 다 떨궜어, 이씨. 아직 우리는 만날 때가 아닌 것 같아. 아직 저 사람이랑 나는 만날 때가 아니야. <laughs> 은신. 세 명이. 아, 뭐야, 해골이 날 때. <laughs> 망했어. 선생님, 저 너무 추워요. 상체가 추워요, 너무. 아, 상자 파밍하고 싶은데. 오! 맞아 죽을 거야. 일단 잡고 가자. 저. 어, 저기 사람 있다. 야, 은신! 아까 여기 사람 있었는데. 어, 저기 있다. 헤헤. 자, 무빙, 화려한 무빙, 화려한 무빙으로. 너 먹을 거 좀 없니? 오! 너무 좋아! 맛있어! 황금 고블린이었잖아. 와, 미쳤는데? 와우! 오, 나 좀 성장했는데? 근데 몬스터 잡아서 하는 것보다 사람 잡아서 파밍하는 게 훨씬 낫다. 난 이런 게임인지 몰랐거든요. 그냥 알피지 던전 도는 게임인갑다 싶었는데 던전에서 나 사람들 보고 깜짝 놀랐잖아. 뭐야, 왜 사람이 있지? 근데 사람이 나를 때리는 거야. 아, 근데 재밌었다. 찢었다. 오늘의 숙제 방송은 음, 여기까지. 다크앤다커 모바일 크래프톤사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